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처음 시작하는 마즈군과 아이둘입니다. 중앙부터 백마 마즈군, 좌측에 흑마 홍월, 우측에 검정얼룩말 기규입니다. 오늘부터 저희는 마인크래프트의 신세계를 탐험하기 위해 말을 타고 원정을 떠날 겁니다. 자, 저희 세 명의 앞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1일차 청란 마계촌을 만들자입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했어요.
출발!
좋았어.
갑시다.
네, 저녁이네. <laughs>
아, 갑시다.
괜찮습니다.
빨리 나무로 캐러 갑시다.
나무
제가 아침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없어, 나무.
마술사,
마술사.
마술사.
나무가,
마기규.
카레가 파이어볼.
아이씨, 아이, <laughs> 나무!
<laughs> 일단 나무를 캡시다.
빨리 캡시다.
일로 와.
아, 이거 백마 타기 참 힘드네.
어이, 뭐야, 동굴이야. 아우씨.
<laughs> 조심하십시오.
왜 들어갔었어요? <laughs> 내려야겠다.
저기, 벌써부터 갇혔어.
내려서 캐야겠다. 이거 빨리 캐기 위해서는.
일단은, 말 가둘 만한 걸 하나 만들어놔야 되겠어.
Yep, sir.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말을 이제 어디 가둬놓고 우리가 걸어서 해야지. 아니면 너무 늦어, 이거는.
맞아요.
이게 말을 타고 있으면 이게 캐는 속도가 늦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난 갇혔는데 말 때문에 못 나와, 여기서.
내 말 어디 갔어? 내 흑마야!
어.
여기 있니, 왜?
방금 어디 계시죠?
오케이, 됐다.
왜 날 버리고 있니?
나오셨네.
가자.
좋아. 말을 일단 어딘가는 가둬놓고.
일단 가둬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6개를 만들었어요.
어디다 가둬놓지? 물에다 가둬놓을까요?
응? 아유, 얘들 죽는 거 아닌가?
땅굴을 팔까요?
아, 근데 물에서 가둬놔봤자 어차피
여기도 동굴이 있네. 와, 어디 가도 동굴이야.
여기 동굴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가둬놓죠.
보자. 어디, 어디, 어디. 거기. 잠깐, 거기 동굴이지 않아요?
아, 아파.
동굴이 있지 않아요?
쳐봐, 쳐봐.
잠시만요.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여기 입구를 막는 거죠.
거기 뭐 있어?
얘 숨 못 쉬어서 죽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아요. 숨구멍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돼요.
뭐야?
그렇군요.
왜 내가 왜, 아!
앙!
저기요.
안 돼! <laughs>
뭐야?
저기요.
마르고제!
질식사했어.
왜 질식을 해?
<laughs>
이거 흙 때문에 그럴 거야. 아, 잠시만요!
아니요, 위에 막혀 있어서 그래요, 이게.
나.
나왔어요. 빨리 막아요.
됐다, 됐다, 됐다.
막아요.
됐다, 막았어요. <laughs>
우후. 아, 네, 더 막아야 돼요. 더 막아야 돼요.
어디 계세요? 여기 있군요.
어? 여기 있어, 여기.
이거 질식사하게 막아놔야 돼요.
못 찾고 있었어.
됐다.
이게 저희가 이게 타고 있으면 위에 키가 올라가잖아요.
응. 응.
그러면서 이게 머리가 흙에 막혀 있어서 질식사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죽을 뻔했습니다.
여기 곡괭이 만들어야 되겠네. 여기 석탄하고 있는데.
아니, 그거는 나중에 캐죠.
응.
어차피 여기도 동굴 많으니까.
일단 저희 여기 저 앞부분 보니까 그 정글이 있으니까 정글 나무를 목탄으로 만들죠.
응. 예. 아.
여기 동굴 하나 있어요, 여기.
그리고 저기 사탕수수 발견했어요.
네. 응.
게이득? 빨리 종이 만들어서.
사탕수수 제가 키우겠습니다. 저는 농부니까요.
만들었어.
일단 빨리 뭐든 만들어야지.
네.
일단 빨리. 이게 나무 도끼를 먼저 빨리 만들어야겠어.
어디 갔니?
그러니까 오늘 안으로 만들어야 돼요, 오늘 안으로.
오늘 안으로 집을 만들어야 되는가?
네, 맞아요. 오늘 안으로 이 마을을 완성시켜야 돼요.
안 돼요. 그건 <laughs> 너무 힘들어요.
일단 작업대는 제가 만들었으니까,
그 집을 만들어야 될걸요?
그러니까 작업대를 일단 만들었으니까 공중 작업대 장소를 알려드릴게요.
네. 마을 회관도 만들어야 되지 않나?
그러고 보니까 우리 고기가 없어.
아니, 저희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조비고기라도, 아, 김치라도 먹읍시다.
아니, 김, 김치.
김치.
김치. 다들 어디 계시죠?
저 일단 사탕수수 있던 곳에 있어요. 크리퍼다!
괜찮아요?
안 죽었어요.
많이 놀랬죠?
아직 크리퍼는 제 얼굴밖에 안 봤습니다.
일단
보자, 일단 6개. 응.
그 뭐지? 말 있는 곳에다 제가 작업대 놔둘게요.
냄.
알겠어요. 사과다.
사과?
분명히 난 사과를 처묵처묵 하고 있는데 사과가 안 먹어져.
<laughs>
어이,
<laughs> 이거 어디 양이 없나? 양이 있네. 아니야, 돼지를 잡아야 돼.
양 여기 바로 앞에 있네, 여기, 여기.
돼지를 잡아야 돼, 돼지.
근데 양 말고 거미줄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니면 양 두 마리를 데리고 있으면은 양이 생수를 해갖고
생수?
아기를 만듭니다.
근데 우리 말 위치가 어디였지?
여기 이쪽이요.
아기는 어떻게 만들어요?
저 따라오십시오.
여기 표지판 하나 만들어놔야 되겠어.
제가 만들게요.
말. 응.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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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근데 표지판으로 만들기에는 아직 저희가 너무 가난해요.
저기 있습니다.
돌탑.
여기 있어요, 여기.
아, 여기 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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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제 여기서 만드시면 돼요.
오케이.
표지판 만들까요?
아, 잠깐만요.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돼지를 빨리 얻어야 되는데 돼지 어디 없나? 돼지야, 우리 돼지.
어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응?
곡괭이가.
두 개요! 일자로.
T자 모양 아닌가요?
응? 뭐가요?
막대기 두 개에다가 꼭.
아, 저 막대기를 내가 안 만들어놨어. 자, 그리고 도끼. 도끼.
일단 나무를 빨리 많이 캐가지고 집을 먼저 만들고 좀비를 <laughs> 피해야 되기 때문에.
좀비. 그놈의 좀비가 문제야, 그래.
맞아요. 좀비가 문제예요.
어이?
이렇게 하면 되나? 근데 촌이 CHON이에요.
자, 네?
응?
뭐야?
그러겠죠 뭐.
일단 한국식 발음으로 적어놨습니다. <laughs> 여기 보세요.
<laughs> 촌.
촌,
마계촌.
마촌리,
저기 꼭 NPC 같아, NPC 목소리 같아.
마촌리.
<laughs>
어.
와, 여기 석탄 되게 많네.
일단 저희는 나무가 필요합니다.
아니에요. 저희는 지금 슬슬 배고플 때가 됐어요. 아니, 왜 여기 말밖에 없죠? 여기는?
여기 말밖에 없습니다.
또 말밖에 없어. 딴 거 없던데?
아니, 백마가! 일단 닭을 발견했기 때문에 닭을 죽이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일단 농사라도 지을까요?
그래, 농사라도 지어야지.
일단 농사라도 지어서 빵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 여기 협곡 있어.
이러다가 굶어 죽을 것 같아.
맞아요. 간다! <laughs>
저기.
<laughs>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죽고 있어.
크리퍼 갱. <laughs>
나는 질식하고.
지금 소를 발견했거든요.
소?
제가 소를 잡고 가겠습니다.
소고기. 소고기 맛있지.
내 아이템 어디 있지?
한우, 한우, 누, 한우, 한우.
보자.
저기 제 아이템이 여기 있네.
안녕, 친구야. 반대로 널 잡을 수밖에 없어.
가자다.
미안하다.
더러운 creeper 녀석.
나중에 너희들을 키워줄게.
일단 조약돌을 좀 캐야겠네.
지금 제가 소고기 6개 들고 가겠습니다.
더러운 creeper 녀석.
어우.
안돼, 썩은 고기라도 먹어야 돼. 아,
맛이 있어.
일단 나는 조약돌 좀 캘게요, 계속.
네.
일단 조약돌로 맞춰야겠네.
저는 일단 지금 고기를 가져왔기 때문에. 헤차, 핫!
마즈군님 돌 2개 있어요. 조약돌 2개만 주세요.
조약돌 많아요, 나한테. 두 개?
예!
이게 아닌데.
<laughs> 아니, QQQQQ.
<laughs> 히, 히.
감사합니다.
안돼, 곧 있으면 허기가.
빵을 만들겠습니다.
아, 아, 빨리 썩은 고기를 먹어야 돼.
돌괭이.
됐다.
일단 물가 옆에다 지을게요.
예.
오, 내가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으면 이 고기들이 다 사라진단 말이야.
무슨 고기를 구하셨는데요?
소고기랑 닭고기입니다.
소고기.
그렇군요.
아주 맛있는 것들이지요.
일단 철을 얻으면 양동이를 사용해갖고 집에서도 키울 수 있는데 이걸.
일단은 난 빨리 담부터 만들어야지.
핫! 아야.
일단 나도
사과다. 사과찡.
꼭 부서졌다.
사과찡. 아, 아, 사과로 명을. <laughs> 아, 아, 어.
어, 왜 이리 가난하지?
<laughs> 원래 초반에는 가난한 법.
이래서,
<laughs> 저희도 원래 가난했습니다.
이래서 언제 원정까지. <laughs>
언젠간.
이거 울타리 어떻게 만들죠?
울타리.
울타리가 짝대기 그거요.
울타리 못 만들어 버렸네. 응?
응?
반대구나.
짝대기 6개일 텐데.
어? 아, 이거 1.8.1이라서 다르구나.
아니에요. 네, 이거 그거예요. 그 나무
아, 맞네. 이거네.
그거랑
네, 그거네요. 일단 저희 그거 만들어야 돼요, 빨리.
응?
목탄이랑 그 뭐냐, 그 불 피우는데 뭐지?
어.
화덕, 화덕.
화덕.
아, 맞아, 화덕, 화덕.
야, 석탄 있어.
화덕이 필요해요.
석탄 있어, 석탄.
저희 지금 불이 지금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 아니, 응?
응.
응?
좋아서 이걸 지키겠어. 난 지켜야 돼.
화덕 어딨죠? 화덕 거기 있나요?
화덕 어디 있어요? 화덕?
어? 화덕 없어요? 조약돌 혹시?
조약돌 많아, 여기.
잠시만. 여러 개 만들어야 된다.
안 돼! 입에서 조약돌이 나오고 있어.
<laughs> 아니, 입에서 철이 나오는, 아, 조약돌이 나오는 매직.
<laughs> 아니!
여기 수영장이다, 수영장.
대단하고.
와.
<laughs>
마을에 수영장도 있어?
풀도 있어, 풀도 있어. 풀장도 있어. 게이득.
헛.
일단 여기 안에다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응. 일단, 임시거처를 여기 만들어야지, 여기로.
좋았어. 나는 울타리를 만들겠어.
마을을 <laughs> 만들기 전에
임시거처가 있어야 돼, 움막.
네, 임시 거처.
우리가 죽을 것 같아, 이러다가.
맞아요, 맞아요. 목탄 어떻게 만들더라?
목탄 그거 태우시면 돼요.
님 어두워지고 있어요.
나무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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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그냥 나무도 있어야 되지 않아요?
그냥 나무?
아니요, 그냥 나무는 그냥 불태우기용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냥 나무가 없어요.
아니, 그거 그냥 그 뭐지?
뭐.
목재도 쓸 수 있어요.
참나무 목재 줘요?
자작나무 목재 있긴 한데 왜 안 타지?
탈 텐데?
안 타는데요? 이거
어?
드디어.
1.8이라서 다른 거 아니에요?
바뀌었나?
저기 밤이야, 밤.
이런.
오우, 쉣. 몰려온다, 이제. 그들이 몰려온다.
그들이 온다. 그 전에.
빨리 나무 하나라도 빨리.
어. 무무무무. 뛰어, 뛰어, 뛰어. 도끼,
왜 좀비가 보인 것 같아? 좀비가 보인 것 같아. 좀비가 보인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도끼 들고 뛰어.
오, 좀비야!
만들었어. 어디 좀비가 있나요?
저 오른쪽.
만들었어요?
석탄 만들었다고요?
아니, 석탄 나한테 있는데?
석탄 있어요?
어디 계시지?
어, 있어.
석탄 좀 주세요.
님 뒤에. 우오.
<laughs> 빨리 오세요. 저기 좀비 있어요.
어디, 도끼를 찍어줄게.
일로, 일로, 일로.
어디, 어디.
어디 계시나요?
아!
여기 계시구나.
에, 당나귀는 고기 안 주나? 아, 아이,
안 줘요. 말은 안 주기로 소문났습니다.
아이, 더러운 것들.
일단 불을 밝혀서.
일단 내일 아침쯤 되면은 미리 자랐을 거예요.
핫!
어,
됐다, 됐다. 됐다.
불났다, 불났다, 불났다.
오, 좋다.
일단은요.
일단 여기, 응.
이걸로 입구를 막아야 돼요.
우리 오늘 안으로 집은 마을을 만들 수 있을까?
<laughs> 왠지 못 만들 것 같은데 이건.
아, 너무 가난해.
되게,
너무 가난해.
내일까지 해야 될 것 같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저희는.
내일이 아니라 이번 주 내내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나무를 많이 만들어갖고 집도 지어야 되고.
여기다 작업대 하나 더 만들어야겠어, 임시거처에다가. 됐다.
이거는 1일차가 아니라 진짜 1기야, 1기.
<laughs> 튜토리얼, 튜토리얼.
1기 마을을 만들자. 1기 마을을 만들자.
자, 여기 고기 있어요.
2기 원정을 떠나자. 응?
맛있겠냐?
잠시만요. 제가 구워서 다 드릴게요.
네.
어우, 고기. 어우, 고기.
저는 제 만땅이라서 상관이 없어요. 안 주셔도 되죠. 그리고 흙은 손으로 파시는 게 좋을 거예요. 삽 아니면.
묘목으로 파.
난 손으로 팔 수 있지.
묘목으로 파는군요.
저는 모명이 손입니다.
난 일단 조약돌 파고 있어요.
자, 하.
가죽은 어디서 나셨나요?
가죽이요.
예.
이거요.
예.
제가 소를 잡았어요.
아, 저울
오.
<laughs> 소를 잡았지요.
잡았군요.
우리 이거 조약돌로 돌도끼 어떻게 만들더라?
그 나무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그거 나무 도끼랑 똑같아요. 아, 도끼요?
응.
똑같아요.
412. 124.
기역자로. 맨 왼쪽 맨 이 기역자.
124입니다.
1, 2,
기역자인데 좀 반대로 된 기역자구나.
근데, 아니, 조약돌로 바로 만들어지던가? 기억이 안 나네.
예, 조약돌로 만들 수 있어요.
네, 조약돌로 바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돌곡괭이 돌 그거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안 돼. 뭐지?
저한테 주세요. 제가 만들게요.
아,
깨달음을 얻으셨군요.
쏘리, 쏘리.
<laughs>
어떻게 하셨길래?
막대기를 안 넣었어.
<laughs>
아, <laughs> 막대기.
나도 돌곡괭이.
큰일 나서요. 우리 언제 나가요? <laughs>
짐이 돼야 나가죠.
우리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침이
일단 여기 문 파도 될까요?
석탄이다.
응?
석탄이다.
불 좀 밝히세요. 너무 어두워요.
샤라라. <laughs>
아, 봅시다.
여기 앞부분 파도 돼요?
오, 석탄. 어차피 여기는 임시거처기 때문에 아무렇게 파도 상관없어요.
있고요.
아니요.
으이짜.
꾸는 아침이 밝아야지만
일단 아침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뚫어놨습니다.
한 칸만 들어요, 한 칸만.
여기서 creeper 나오면 어떡하죠?
네.
Creeper 나오면 어떡하죠?
그럼 죽어야지, 뭐 어쩌겠어.
막을게요.
<laughs>
그래서
인생이 그런 거야.
불데스요.
아, 내 밀은 잘 자라고 있을까?
아, 맞다. 여기요. 제가 나무 담당을 하겠습니다. 여기. 자, 홍월님 밝은 걸로 하시고요.
네.
와, 대문이다, 대문.
마즈군님은 이제 이거 참나무로 하시면 됩니다.
와.
저한테 남은 참나무 드리겠습니다.
나는 뭘로 하지?
검은 걸로 하실래요? 가문비나무?
<laughs> 검은 게 있나?
있어요.
뭐?
아니면 정글나무?
여기 근처에 있...
저 앞에 정글 있던데?
아, 정글나무. 그럼 정글나무로 할게요, 저는.
잠시만, 나 자작나무였나?
네, 자작나무.
그럼 내가 자작나무 키워야겠구나.
아유, 거.
자작, 자작.
자작. 자작나무 묘목 드릴게요.
나한테 참나무 묘목이 있는데?
그 참나무 묘목으로 키우셔서 하셔도 돼요.
아침이 언제 되지? 마술을 부릴까?
저한테 주지 마세요. 전 이거 필요 없어요.
<laughs> 마술 부리고
드세요, 참나무.
뭐야, 뭐야, 뭐야.
싶다.
어, 이거 뭐야.
근데
빨리 나가고 싶다.
아!
아, 내 꺼졌어.
비켜봐.
이거 스테이크 2개.
으이.
이 스테이크 2개 드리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여기요.
와.
제가 4개 먹었습니다.
나니?
아닙니다. 저 2개 먹었어요.
<laughs> 이런 이런.
<laughs> 여런 여런.
지금 내가 두 개 먹었어.
나무도끼 만들어야 돼. 나무도끼를 좀 많이 만들어야겠어. <laughs> 저 목재 2개만 주시겠어요?
돌도끼 줄까요?
목재요?
돌도끼요? 네. 제가 나무 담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오, 3개나.
그러면 저는 농부가 되겠습니다.
<laughs> 낫을 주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낫은 공격용이 아니기 때문에 칼을 주시면 됩니다.
낫 하나만 주시면 되죠. <laughs>
막대기가 필요해.
농부도 몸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나는 막대기가 필요해.
막대기 드릴까요?
네, 막대기 줘.
한 개밖에 없는데.
저 막대
아, 그럼 됐어요.
뿅.
목재를 주세요. 목재를.
참나무 목재를 만들지 뭐. <laughs>
지금.
아니요, 제가 받을게요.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이거 문도 있잖아요.
응.
그거 이제 1.8.1이라서 그게 나와요.
뭐요?
뭐야?
나무마다 문이 달라요.
아.
내가 먹었다.
아다, 나 아닙니다.